우리
이제 와서 얘기하는.
저도 그 할 수 없는 일을 시킨 그
예.
뭐 산을 옮겨라 뭐 이런.
예.
사단장이 있죠.
예.
저희 그 노무현 대통령이 12사단을
사단장은
예.
나왔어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헬기를 타고 순방하신다고.
아,
예.
그러니까 저희 부대를 지나간대요.
예.
어이구 지나가.
그래서 그 사단장 그분께서 산에 있는 낙엽을 쓸어라. 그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laughs> 아, 산의 낙엽을!
산에 낙엽을
산에 낙엽을 쓸어라.
산에 있는 낙엽을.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내가.
아니에요.
<laughs>
그 말을 내렸는데 우리 대대장이 그 육군 사관학교 나오고 완전 완전 엘리트예요.
그러니까 산을 쓸어라 이 말이잖아요, 한마디로.
예. 한 다음에 우리한테 명령 내린 거는 침엽수와 활엽수를 나눠라.
어.
이렇게 한 거예요.
야, 씨.
에이!
아이 진짜야
아 이거는
아,
이랬다니까.
약간 좀
선배님, 아, 솔직히 MSG 들어간 거랑 해주세요.
아 진짜야. 아 진짜야.
아, 이건 좀 의심된다.
아, 너무 심하잖아.
그래서
아니 낙엽을
아 우리 대대장이 그랬어.
아니,
너무
아니야.
있는 얘기만 진짜.
준비했네,
에이 이게
진짜 안 했어요.
이거는.
나온다 주작이라고.
예.
그래서 아니 진짜로 우리가 한 달 동안 낙엽을
주작이라고 지금. 예.
진주만이랑 뭐가 틀려요, 이게.
12사단 51년대 03 침엽수랑 활엽수 나누라고
뭐하고 뭐를 나누라 그랬다고, 산에서? 진엽수하고 활엽수를?
어떻게 생길지도 모르는데 그걸
어.
분리하라.
어떻게.
그러니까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보기 좋게 위에서 보면은 보기 좋게 무조건
어.
야.
야.
그걸 한 적이 있어요. 한 달 동안 진짜로.
어.
근데 중요한 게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딴 데로 돌아가셨죠.
항상 돌아가더라.
아.
예,
항상 준비 다 해놓으면.
네.
갑자기 예, 항로를 바꾸셔가지고 그런 걸 했었어요.
나는 진짜 잣 같았던 명령. 진짜 이거는 아직도 지금 생각해도 정말 분노가 끓어오르는 이상한 잣 같은 막 심부름을 시키는데 뭐냐면은 전 병력이 이제 다 자는 시간인데 갑자기 딱 그 일찍 하사가 딱 들어오더니 야야 일어나 새끼들아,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들아.
너무 많지.
그 짬밥 안 되니까 나는 이병 김대범 일어나고 막 일어나는데 병장이나 이제 상병 꺾인 사람들은 아 왜 이러십니까 이러고 병장들은 야 뭐야 왜 씨발 왜 이러니까 명령이 뭔 줄 알아? 그 우리 뭐 작전과장이었나 그 저기 그 우리 부대 바로 앞에 아파트가 있었어요.
음.
그건 뭐라 그러지? 공간이 아니고 관사라 그러나?
아, 관사, 관사.
안사.
거기 관사에서 그 인사과장인가 작전과장인가 개를 키우는데 개가 도망을 갔대 집에서. 새벽 2시에 씨발 병력을 다 깨워서 개 찾아오라고! 일찍 하사가 이거 차고 와서 야 빨리 개 찾아오래. 이름이 뭐였더라? 몽글이었나? 야 빨리 몽글이 빨리 찾아와. 아이 씨발 라이언 일병 구하는 것도 아니고 몽글이를 찾아오라 그래?
아, 그거 심하네.
어! 그래가지고 진짜로 그때 병장검들은 빡쳐갖고 야 씨발 가지마 내가 책임질게. 씨발 진짜 족같네. 그러고 나도 이등병이지만 이건 진짜 <laughs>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 거야.
몽글이, 몽글이.
어. 야 내가 그때 생각하면 진짜 야 세상에 씨발 자기 집 개 없어졌다고.
진짜 전국에 있는 다양한 양아치들 다 모아놨어요, 진짜.
예. 아니 99년이니까 가능했던 거. 지금이면 그 바로 신고하면은 난리 나지.
어, 난리 나지. 지금 난리 나겠지.
아니, 몽골이를 찾아오라 그러면 어떡하냐고,
그때는 <laughs>
몽골 찾아 3만 리알.
몽골이를.
아니 라이언 일병도 찾기 얼마나 힘든데.
어, 그거 찾기 힘들지, 라이언이.
예. 아니 지 집 개를 진짜야 실화야 새벽 2시에.
아, 몽글이, 아.
어.